동업투자 수익률이 비현실적으로 높다면 의심해야 하나요? 동업투자에서 제시되는 수익률이 일반적인 시장 평균을 크게 상회하거나 설명이 불분명하다면 사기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므로 우선 투자 상대의 재무상태, 사업계획서, 과거 실적 등을 꼼꼼히 검토해야 합니다. 투자 약정서, 계약서, 관련 자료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회계자료나 계좌 흐름 추적을 통해 실제 수익 구조를 검증하는 것이 필요하며 수익률이 과도하게 높게 책정된 경우 투자금을 분리 예치하도록 요구하거나 투자 참여 자체를 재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상대가 자료 제출을 거부하거나 회계 검증을 방해한다면 민 형사적 대응을 고려할 수 있으며 투자금 회수 및 손해배상 청구를 대비해 전문 변호사와 초기부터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 사례에서 이러한 검증과 조력이 없으면 피해 발생 후 대응이 어려워지므로 초기 단계부터 법률적 조력을 통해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